선생님이 지난번에 집에 가서 뭐 물어보라고 했지?
하늘에서 떨어지면 어떡해?
그래. 준영이처럼 천마에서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보라고 했죠. 물어본 친구. 동환이 물어봤어?
엄마가 저를 잡아가지고 내려올 것 같아요.
잡아 내려온, 엄마가 널 동환이 잡아 내려온다고요? 아.
네. 떨어지면 엄마가 나가서 그러면 엄마가 잡아줘.
아, 떨어질 때 엄마가 잡아서 구해준대요?
엄마가 그러면 하늘에서 떨어지면 크게 다쳐서 큰 병원 가요.
하늘에서 떨어지면 크게 다쳐 큰 병원 간대요? 아, 그렇구나.
엄마가 소파.
엄마가 소파 가져오신대요? 은비가 천마 떨어질 때 엄마가 소파를 갖고 온대요. 같이 일어서 손, 허리, 발, 코. 자, 동그라미 5개. 어떤 동그라미? 은비가 말한 피자. 피자 5개 시작. 아, 피자 둘. 피자를 맛있게 그려보세요. 셋, 넷, 다섯. 반대로 시작. 피자 1개, 피자 2개. 다음 무릎. 아, 하빈이 도너츠. 도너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 잡고. 그런데 동그란 것 중에서 아주 큰 거 뭐가 있죠?
엉덩이. 방방이.
방방이. 방방이 동그란. 그래, 방방이. 자, 준비. 허리로 방방이를 그려보겠습니다. 시작. 방방이, 방방이. 한 바퀴. 아주 천천히 한 바퀴. 소야 세 바퀴. 어이, 준호가 너무 잘하고 있어. 천천히 준호가 이렇게 비비비비 하고 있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가서 놀자. 놀자.
진정하세요. 일곱 바퀴, 여덟 바퀴. 하늘 보고, 배꼽 보고, 하늘 보고, 자기 엉덩이 보고, 하늘 보고, 반대쪽 엉덩이 보고, 자리에 앉아.
우와, 저게 뭐야? 말이 날고 있어. 병사들이 놀라 소리쳤어요. 히! 말이 놀라는 바람에 준영이는 그만 말에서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거기 서라! 병사들이 준영이를 쫓아왔어요. 달아나던 준영이는 눈앞에 보이는 절로 쏙 숨었어요. 넌 누구니? 어린 스님 말에 준영이가 놀라 주저앉았어요. 준영이가 들어간 곳은 불국사라는 절이었어요.
준영이가 천마에서 떨어져가지고 누가 따라왔어요?
병사.
병사가 따라왔어요. 그래서 준영이가 어디로 들어갔어?
숨었어요.
어디로 숨었어요?
절.
절. 절 이름이 뭐예요?
불금사라는 절.
무슨 절이요?
불국사라는
불국사. 맞았어. 불국사란 절에 준영이가 쏙 숨었어. 그래서 병사들이 딱 도망갔어. 아니, 지나갔어. 준영이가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안 잡혔어. 오늘은 친구들이 준영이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준영이. 그러면은 준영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야 돼. 천마에서 떨어져가지고 너희들이 모두 여기 숨어있는 준영이가 될 거예요. 선생님은 누가 될 거냐면 으악! 이 무시무시한 병사가 될 거예요. 설명을 잘 들으세요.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엄청.
병사, 병사. 선생님 병사. 너희들은 한 명은 도망가는 준영이, 나머지 친구들은 여기 벽. 준영이 병사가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벽이야. 먼저 시범. 어떤 친구가 시범만 해볼까? 시범면은 제일 앞바다리 멋지한 친구에서 동환이 나오세요.
오!
자, 나머지 친구들 옆에 친구 손 잡으세요.
네.
손 잡. 선생님이 셋 쉬고, 선생님이 셋 쉬고 준영이를 잡으러 갈게요. 병사가 준비. 네, 나도 간다. 자, 빨리 빨리 도망가야지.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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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주세요. 자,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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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예, 잠깐.
안 돼.
준영이가 올 때는 어떻게, 문을 어떻게 해줘야 돼? 열어주고, 병사가 올 때 막는 거야. 근데 병사가 열어라 하면 열어야 돼. 알겠지? 자, 다음 준영이는 준비! 시작!
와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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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왜 안 들어가? 돌아가. 불구사로 들어가야지. 안 들어가. 병사가 준영이를 잡을 수 있을까? 준비. 시작! 출발! 오! 오! 열어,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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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야지. 오! 그만! 오! 이야, 잘 도망갔어. 둘 다 칭찬. 둘 다 칭찬 받고 시작! 하브루타, 하브루타. 다음! 준영이, 병사. 병사 잡아야 돼. 준비! 출발! 뭐야, 뭐야, 뭐야. 타임, 타임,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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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네가 병사야. 병사가 잡아야지. 왜 준영이가 왜 잡아? 바뀌었어. 아니, 병사가 도망가면 어떡해. 아, 진짜. 병사 출발! 잡아! 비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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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사. 시작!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열어, 열어. 잡았다. 작전 타임. 어떻게 하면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준영이가 안 잡히고 잘할 수 있을까?
빨리 열어줘.
그렇지. 준영이가 올 때는 빨리 열어주고 또
먼저 빨리
어?
빨리 들어가야 돼.
아, 빨리 빨리 들어간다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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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먼저 자전거 타고 가요.
자전거 타고 가요? 아, 무슨 말씀이에요? 여기 자전거 어디 있어요? 자,
뛰어와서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먼저 열어줘.
아, 달려오고 있을 때 미리 빨리 열어줘요.
선생님.
문 열어요. 들어가고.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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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야지. 들어가, 지우야, 들어가. 아, 출발. 자, 빨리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어? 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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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줘. 아, 아우, 아우. 준영이 갔던 곳은, 어? 준영이 갔던 곳은 천마총이었어요. 천마총 안에 천마도 있었고 왕관도 있었고 여러 가지 우리 문화유산들이 있었어요. 우리 문화유산들을 왜 잘 지켜야 될까? 쓰러져가지고요. 혼날 수 있으니까, 잘 안 지켜 혼날 수 있으니까. 또 잘 지켜야 되는 이유는요, 우리 조상님들이 살아온 역사이고 발자취이기 때문에 조상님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걸 잘 지켜야 되고요. 또 우리 미래 다시 또 넘겨줘야 하기 때문에 문화유산을 잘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가다가 어디 박물관 같은 데 가서 문화유산이 있으면 눈으로 잘 보고 손으로 만지는 게 아니라 잘 보고 아껴서 다음 미래 세대에 잘 넘겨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준영이하고 병삼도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출발.